안녕하세요. 혜빈입니다. 이렇게 인사로 시작하는 영상이 정말 오랜만이라 어색하네요. <laughs> 네, 이 영상은 제목에서도 보셨듯이 캠페인 영상이에요. 제가 이런 캠페인이 있다라는 걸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지파운데이션 단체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저는 관계자분께서 메일을 주셔서 직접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얘기를 나누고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할 캠페인은 지파운데이션 안에서 하는 여러 가지 캠페인 중에서 Blessing Girls라고 하는 캠페인이에요. 이 캠페인은 생리대 지원을 주로 하는 캠페인이에요. 저소득층 여성 청소년들을 위한 캠페인이고, 생리대와 어느 정도의 생계비 지원도 같이 하고 있다고 해요. 2017년 기준으로 국내에 있는 저소득층 여성 청소년들은 총 10만 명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생리대를 필요로 하는 여성 청소년들은 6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무려 반이 넘는 숫자인 거죠. 그래서 조금 놀랐어요. 그 절반이 넘는 수가 생리대로 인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나라에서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가라는 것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나라에서 지원을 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듯이 절반이 넘는 수가 필요로 하고 있고, 그거를 다 충당하기에는 부족한 상황인 거죠. 기초생활수급자 목록에는 생리대가 포함이 돼 있지 않다고 해요. 구청이나 보건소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그것도 부족한 상황이고, 어떤 비영리 단체에서는 150명을 대상으로 해서 생리대 지원 사업을 했었는데 그것도 일주일도 안 돼서 마감이 됐다고 해요. 많은 곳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부족함을 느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제 청소년이라는 시기에 그런 일들을 겪는 게 더욱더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위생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 그거로 인해 더 건강에 대한 걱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원 방법 중에서 후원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후원은 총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일시적 후원, 하나는 정기적 후원으로 나뉘어요. 후원 금액도 선택할 수 있고 후원 방법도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솔직히 후원 금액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개개인만의 방법으로 지원을 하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후원을 하고 있지만 많은 금액을 후원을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커피 한 잔이라든지 군것질이라든지 줄여나가면서 제가 할 수 있는 후원 방법으로 이렇게 후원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후원뿐만 아니라 공유도 지원의 보탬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이걸 다른 사람들에게, 누군가에게 공유를 하면 점점 이제 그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늘어날 거 아니에요. 더 많은 이들이 이 캠페인에 대해서 알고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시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 밑에 바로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그래서 그 링크를 타고 가시면은 바로 후원에 대한 설명과 지파운데이션 설명, 여러 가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 이렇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저는 아마도 브이로그 영상으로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